안녕하세요. 세력강사 세강입니다. 자, 오늘 재영솔루텍 마이너스 사 퍼센트 흐름을 보여주면서 조금 아쉬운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유의미한 이 오천 원 부근대에서 어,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일어나 줘야 되는 어, 가장 중요한 자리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오천 원 부근대에서 다시 한 번 더 반등이 일어나는지를 계속해서 지켜봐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기관 쪽에서는 지금 오천 원 부근대가 오게 되니까 계속해서 조금씩 매수세가 다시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저가 부근에서 다시 매수를 해주고 있다라는 부분이겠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같이 한번 뉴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갤럭시 폴드, 이제 트라이폴드가 새롭게 미국에서 출시가 됩니다. 사백십오만 원에 판매가 되는데 일월 삼십일부터 판매가 개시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 트라이폴드에는 재영솔루텍이 어떤 게 들어가나요? 오아이에스 액추에이터가 이 재영솔루텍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이런 새로운 핸드폰들이 나올 때마다 판매량이 늘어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재영솔루텍 또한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겠죠. 특히나 지금 갤럭시 이십육도 이제, 어, 출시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실적 기대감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 이제 실적이 이제 곧 발표가 될 텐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겠지만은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오아이에스 액추에이터에 관해서 어, 이 특허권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어, 영업이익 자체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십삼 년도부터 영업이익이 매년 두 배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오 년도 이제 실적이 나올 거고, 자, 그랬을 때 과연 이백억 달성이 가능한지 이 부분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백억을 했었고 이십오 년도에 이백억을 한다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당연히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두 배 이상 상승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지금 이십육 년도이지 않습니까? 이십육 년도 일 분기 같은 경우에 갤럭시 에스 이십육 그리고 Z 트라이폴드, 특히 한국에서는 이 트라이폴드 자체가 계속해서 완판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미국에서도 완판이 될 거라고 모두 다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 또 모멘텀을 가지고 아무래도 한 하루 이틀 정도 사이에서 또 주가가 반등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또 한 가지 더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소형 액추에이터를 잘 만들지 않습니까? 이 오아이에스 액추에이터를 만들고 있는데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액추에이터라고 하면 여러분들 얼마나 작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소형 액추에이터 판매도 계속해서 상승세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즉 재영솔루텍의 이 호재가 계속해서 되고 있다라는 건데요. 저는 이러한 부분들을 갔었을 때 확실히 재영솔루텍도 계속해서 이런 영업적인 부분이라든지 매출적인 부분이라든지 아직까지 이렇게 하방에 관해서 어, 떨어지고 있다라는 건 전혀 못 느끼고 있겠고, 핸드폰도 판매량이 늘어나고 소형 액추에이터도 계속해서 늘어난다라고 했었을 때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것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게 되시면은 펀드 매니저가 열 명 중에 아홉 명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연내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조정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 내용입니다. 넥스트 반도체가 무엇이냐라고 했었을 때 결국은 로봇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재영솔루텍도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이 로봇의 눈에 들어가는 오아이엑스 액추에이터를 만들고 있고 자율주행에 들어가는 액추에이터도 계속해서 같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로봇 시장도 계속 상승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잠깐 이렇게 조정이 온다 하더라도 결국은 포스트 반도체가 로봇이기 때문에 로봇 섹터가 여러분들 지금 잠깐 이렇게 반등했다가 바로 꺼질 섹터가 아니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상승하고 그 다음에 조정받고 그리고 또 상승하고 이런 흐름이 앞으로 계속해서 일어날 거라고 계속 이렇게 펀드 매니저들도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도 똑같습니다. 로봇 섹터는 앞으로 향후 십 년간 어, 미래 먹거리이기 때문에 십 년 동안 계속해서 주가가 더욱더 강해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하는 거죠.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서 역시나 더 길게 보는 게, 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겠지만은 이차전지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서도 주가가 오천 원에서 오만 원까지 올라갔었을 때 잠깐 또 조정이 많이 왔었죠. 그리고 나서 결국 어디까지 올라갔습니까? 오십팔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을 견디는 자가 결국 더 크게 먹을 수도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있으십니까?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차트에 관해서도 말씀드릴 건데 다음으로 말씀드릴 내용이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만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이렇게 조정이 왔었을 때 다른 종목으로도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매니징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테슬라가 됐건 국내 로봇주가 됐건 한국 로봇 섹터에 투자를 해서 수익이 극대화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반대로 이렇게 조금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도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 영상 딱 오 분만 집중하시면은요, 여러분들께서 어떤 섹터가 오를지, 어떤 종목이 오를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요즘 시장에서 돈이 가장 많이 들어오는 재료나 섹터가 어디겠습니까? 역시나 반도체 에이아이 쪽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라고 하시면 역시 로봇, physical 에이아이 쪽이 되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라고 하시면은 역시 조선, 그리고 방산, 그리고 이제 스페이스X 이런 쪽으로 관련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에는 또 조금씩 흐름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로봇에서 이 로봇 배터리 쪽, 이차전지 쪽도 흘러가고 있죠. 왜 그렇습니까? 이차전지 쪽에서 이 로봇 배터리를 만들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차전지주도 올라가고 있고, 그동안 이차전지주가 어마어마하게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는 거고요. 반도체 쪽에서는 또 최근에 이 유리기판 관련해서도 이제 조금씩 뜨고 있습니다. 자, 유리기판이 뭡니까, 여러분들? 결국은 앞으로 이런 반도체가 이제 더욱더 얇아지고 할 때마다 이 유리기판의 필요성이 더욱더 어, 필요가 되기 때문에 이 유리기판에서도 돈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반도체로 수급이 갔다가 로봇 갔다가 조선방산 스페이스X 갔다가 이차전지 갔다가 유리기판 갔다가 다시 또 반도체 갔다가 로봇 갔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 섹터와 재료를 파악하실 수 있어야 진짜 주식을 하시면서 돈을 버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일 년에 백억 이상씩 버시는 분들 보면은 항상 아침에 일어나서 어떤 걸 하시던가요? 새벽 아침부터 뉴스 읽고 그 다음에 세 시간이나 한 네 시간 정도 이렇게 재료랑 수급 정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분들이 항상 하는 말이 제일 핫한 재료를 가진 달리는 말에 이렇게 올라타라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이 로봇주 여러분들이 만약에 탑 예전부터 돈이 흘러가는 걸 아셔서 어, 주식을 구매했다라고 하시면은 보통 이렇게 삼백 퍼센트에서 사백 퍼센트 수익을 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 일 년에 백억 이상 버시는 분들도 이렇게 달리는 재료를 먼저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이거 이제 수급 들어오겠다 라고 판단을 해서 주식을 미리 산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렇게 여러분들도 돈이 몰리고 올라갈 재료를 아셔야지 진짜 주식을 하시면서 돈을 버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 보이시죠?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미 다 들어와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 종가 베팅이라는 게 뭡니까? 전날 종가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다음날 오전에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수익을 챙기는 매매 방식인 겁니다. 제가 그래서 이 종가 베팅방에 우리 구독자님들을 초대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인증만 해주신다라고 하시면은 들어오실 수 있는 건데요. 어, 여러분들 제가 항상 종가 베팅을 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겁니까? 바로 재료, 그리고 차트, 그리고 수급인 겁니다. 이 모든 걸 종합해서 가장 점수가 높은 종목 딱 베스트 세 가지만 매일매일 선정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뭡니까? 그래서 수익이 나느냐 이거 아니겠습니까? 수익이 안 나오면은 솔직히 들어오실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럼 최근 사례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일월 이십칠일 두 시 사십칠 분에 어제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태성 결국은 유리기판 관련해서 두 시 사십팔 분, 그리고 일월 이십칠일 날 에스피지 두 시 사십구 분에 이렇게 로봇 관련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것들을 보시게 되시면 다 어떤 겁니까? 결국은 로봇 아니면은 유리기판처럼 반도체 쪽이지 않습니까?
결국 이러한 쪽에 계속해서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로 재료를 가진 것들 이렇게 선정해서 드린다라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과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보시게 되시면 우리기술, 그리고 원전, 자, H중공업, 결국은 이거 조선, 비에이치아이, 원전, 자, 로보티즈 로봇, 필에너지, 이차전지 아까 말씀드렸죠. 결국은 전고체 배터리 쪽으로 돈이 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피, 에프디에이 승인, 한화시스템 뭡니까? 방산조선. 자, 그래피 아까 말씀드렸던 거, 그리고 에스오에스랩, 로보택시, 로봇이죠. 유진로봇, 필에너지, 이것도 결국은 휴머노이드 배터리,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것도 결국은 이차전지. 결국 여러분들 쭉 보시게 되시면은 로봇 아니면은 이차전지 아니면은 반도체, 지금 이쪽으로 돈이 계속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재료, 그리고 차트, 그리고 수급들이 이제 가장 좋은 것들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렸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시게 되시면은 현재 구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말 이제 전고점을 뚫어주고 신고가를 계속해서 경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리가 너무 좋았죠. 자, 그러면서 결국은 로봇주 관련해서 계속해서 잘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태성, 유리기판, 결국 반도체죠. 태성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성 보시게 되시면은 자, 몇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까? 이십삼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은 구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태성 같은 경우에도 유리기판이 앞으로 이 기판 중에서 최고 이 꿈의 기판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데 어제 자리에서 정확하게 전고점을 돌파를 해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재료도 좋고 차트도 좋고 수급도 좋기 때문에 이렇게 이십삼 퍼센트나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에스피지 보겠습니다. 에스피지 뭡니까? 결국은 이 감속기 액추에이터 쪽 관련해서 지금 두 시 사십구 분에 제가 말씀드렸고, 자, 에스피지 보겠습니다. 자, 에스피지도 보시게 되시면은 결국은 지금 에스피지 몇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까? 이십삼 퍼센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태성도 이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레인보우 구 퍼센트, 이것만 하시더라도 여러분 몇 퍼센트입니까? 거의 지금 육십 퍼센트 하루 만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도 아셔야 된다는 게 결국 이렇게 많이 잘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이 재료 그리고 섹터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대신해서 일 년에 백억 이상씩 버시는 분들이 아침에 세 시간, 네 시간 이렇게 재료 정리한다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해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체크해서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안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너무나 안타깝지 않겠습니까? 거기다가 제가 백 퍼센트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아무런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냥 들어오셔서 어, 이거 괜찮네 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사시면 되는 거고, 아니면 안 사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원 하나 요구하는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어떤 재료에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고 어디에 섹터가 지금 유망한지 이것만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공부하셔도 진짜 여러분들께서 잃을 거 하나도 없으신 거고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여러분들이 한 종목만 골라서 몰빵하시면 됩니까? 절대 안 되죠. 그렇게 되시면은 딱 그 종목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두 개 드리면 두 개 잡으시는 거고 세 개 드리면은 세 종목 다 잡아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액으로만 백만 원씩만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시더라도 이십삼만 원, 이십삼만 원, 구만 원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종가 베팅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지 않습니까? 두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십 분, 이게 종가 베팅 시간인 건데 결국은 여러분들은 지금 본업이 있으시고 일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루 종일 제가 주식시장 보라고 하면 여러분들 보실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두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십 분에만 요렇게 집중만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께서도 어떤 곳이 올라갈지, 어떤 재료가 지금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공부하실 수도 있고 수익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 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오실 수 있냐라고 하면은요, 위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오이구 구구칠일 이쪽으로 문자로 세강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평생 저와 같이 가겠다는 아주 좋은 단어죠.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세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혹시 물론 여러분들께서 텔레그램을 안 하실 수도 있습니다. 텔레그램을 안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라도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혹시나 문자도 조금 보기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카톡으라도 이렇게 발송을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원하는 건 뭡니까? 제 영상 꾸준하게 계속해서 시청을 해주시고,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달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 이 번호 같은 경우에는 문자 전용 번호이기 때문에 늦은 시간이나 새벽, 주말 전혀 상관없이 세강이라고 그냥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떤 섹터가 올라갈지 이런 것들 꼭 공부하시면서 종목 수익까지도 가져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재영솔루텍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재영솔루텍이 왜 도대체 삼성에서 이렇게 엠 앤 에이 가능성이 계속해서 제기가 되고 있습니까? 바로 삼성의 지금 십 년 넘게 오아이에스 액추에이터 그리고 브이엠 이런 것들을 카메라 관련해서 계속해서 납품을 해왔던 업체이기 때문이죠. 거기다가 지금 이 오아이엑스 액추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어, 신기술 특허를 가지고 있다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삼성 입장에서는 이번에 백조 원 실탄을 가지고 공식적으로 엠 앤 에이 팀까지 신설을 했기 때문에 확실히 이 재영솔루텍에 관해서 어, 엠 앤 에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십 년 넘게 이렇게 납품을 해왔었고, 그리고 앞으로 이 오아이엑스 액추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많은 곳에 쓰이지 않습니까? 삼성이 가장 요즘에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딥니까? 자율주행 전장 쪽입니다. 자, 여기에다가도 지금 이 재영솔루텍의 오아이엑스 액추에이터가 들어가게 되고요. 자, 그리고 로봇 쪽도 당연히 어, 카메라 눈 때문에 오아이엑스 액추에이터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걸 봤었을 때 정말로 오아이엑스 액추에이터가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쓰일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삼성 입장에서는 그러면 재영솔루텍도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대가 어, 오고 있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주가가 떨어질수록 당연히 엠앤에이 했을 때 가격도 충분히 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도 이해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 지금 매출과 영업이익이 백 퍼센트 어디서 나오고 있습니까? 다 삼성에서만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부분들을 갔었을 때 정말 삼성 기업이라고 하면은 재영솔루텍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다시 한번 차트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차트 보시게 되시면은요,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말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이 오천 원 부근대를 잘 지켜주면은 반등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여기서 만약에 이탈을 한다라고 하면은 사천 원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잠깐 이런 조정들은 여러분들께서도 이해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역시나 중요한 가격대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이 오천 원 부근대가 주, 주봉에서 이 오일선 지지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이제 잘 지켜줘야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치고 나갈 수 있는데, 여기서 뚫리게 된다라고 했었을 경우에 이십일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사천 원 부근대가 이제 다시 한 번 더 지지선이 되기 때문에 이번 주가 정말 중요한 한 주가 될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역시나 어 최근에 이 토스증권에서 계속해서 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부근에서 결코 중요한 자리가 되기 때문에 오천 원 부근대가 잘 지지가 되는지 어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체크를 해야 되는데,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여러분들께 영상을 촬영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꾸준하게 지켜봐 주시면 되겠고요. 기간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으니까 그래도 계속 매수를 해주고 있는 부분은 좀 긍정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어 이제 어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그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스물다섯 배 이상 주가 상승이 가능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오늘 단순 테마주가 아닙니다. 로봇 산업 구조 자체가 바뀌는 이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는 기업 하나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기업은요, 그냥 로봇 관련주가 아닙니다. 로봇이 움직이게 만드는 핵심 구조, 바로 구동 플랫폼을 잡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여러분들 이 삼성전자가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이제 로봇 쪽으로 투자를 하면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얼마나 올랐습니까? 정확하게 스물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이천오백 퍼센트의 어, 수익률을 보여줬었었는데 결국 이러한 이유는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바로 로봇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로봇 산업의 이런 핵심 기술 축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것이죠. 지금 말씀드리는 이 기업도요, 그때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비슷한 위치에 있습니다. 다만 단계는 더 앞에 지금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로봇 시장은요, 산업용에서 그 다음에 협동 로봇, 그리고 이제 어디까지 왔습니까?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명확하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뭡니까? 기존 산업용 로봇에서 쓰이던 이런 하모닉 감속기 구-, 중심 구조로서는 사람이 아무리 밀어도 안 움직이고 충돌했을 때 위험하고 이게 역구동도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런 휴머노이드 로봇 시대에서는 완전히 다른 구동 구조가 필요합니다. 바로 중감속, 역구동, 안정성, 정밀 제어 이 네 가지를 모두 다 이렇게, 어, 만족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등장한 회사가 바로 이 기업이라는 겁니다. 이 회사는요, 기존 부품의 그 회사가 아니라 모터, 감속기, 엔코더, 드라이브, 제어 소프트웨어 모든 이런 테스트 베드까지 이 전부를 하나로 묶어서 통합형 스마트 액추에이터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 기업이라는 겁니다. 즉 부품 하나를 파는 회사가 아니라 이 로봇 관절 하나를 통째로 공급을 하는, 어, 회사라고 이렇게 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회사가 지금 이천이십오 로보월드에서 공개한 게 뭐냐? 바로 에이에프피엠 이 구조를 적용을 해서 휴머노이드 관절용 액추에이터를 이제 만들어낸 겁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은요, 이 에이에프피엠 구조가 뭐냐면 얇은 팬케이크 모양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그럼 왜 중요하냐? 바로 이 국내에서 실물로 구현된 사례가 처음이라는 겁니다. 즉 이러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우리나라에는 이 회사밖에 없다라는 거죠. 다들 연구 단계에만 있는데 이 기업은 로봇에 실제로 이제 들어갈 준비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제품화 단계에 들어가게 되고요. 이천이십칠 년, 이십팔 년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모든 이런 관절 링크 단위의 시스템을 한 번에 통합을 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단기적인 테마가 아니라 이 휴머노이드 시장이 앞으로 계속해서 커지고 있고 이 휴머노이드 시장에서 표준 구동 플랫폼을 노리고 있는 이런 회사라는 거죠. 그러면은요, 또 이렇게 왜 대단한 회사라면 왜 내가 모르고 있냐라고 하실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이 대기업과 이미 몰래 이렇게 삼성전자, 현대, 심지어요 이런 테슬라 쪽에서도 현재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단 국내에서는 삼성과 현대에 이미 벌써 이렇게 설계, 시제품, 양산 프로젝트를 이미 해보고 있는 이런 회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드디어 논의가 되고 있는 게 테슬라라는 거죠. 즉 될지도 몰라, 약간 확신이 없어, 이게 아니라 이미 공급망 안에 어 조금 들어가 있을 수 있다, 이런 회사라는 겁니다. 로봇의 핵심 부품은요, 기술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검증 그리고 양산을 할 수가 있어야 되고요. 신뢰도가 당연히 필요한데 이 기업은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벌써 글로벌 자금과 국내 메이저 수급이 조용히 붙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기업을 삼성, 현대차, 테슬라가 그냥 지나칠 수가 있겠습니까? 아무래도 엠앤에이에 대해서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재무도 엄청납니다. 연속 흑자에 사상 최대 실적까지 찍어냈으니 안정성은 이미 검증이 끝난 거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 만 칠천이백 원에서 거의 오십만 원대까지 갈 때 부러워만 하셨던 분들, 그게 바로 이천이십삼 년도였습니다. 딱 이 년이 지난 그런 골드타임이 다시 한 번 더 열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백만 원만 넣어놔도요 이천오백만 원으로 불어날 수 있는 그림이 그려지는 종목이라는 건데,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확실한 테마에 삼성 그리고 이런 현대 엠앤에이 재료까지 붙어있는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오이구 구구칠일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십시오. 지금 주포가 집중적으로 자금을 밀어넣고 있는 이 종목, 최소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이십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이런 비공개 종목명과 상세 분석 리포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새벽 주말 상관없이 공일공 구오이칠 구구칠일로 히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정말 크게 수익 내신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저는 충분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